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지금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지금 2시 조금 못 됐거든요. 제가 영상을 찍은 이유는 지금 아이들이 정말 한참 너무 너무 예쁠 때예요. 이 예쁠 때 모습을 많이 촬영을 해서 간직하고 싶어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된 거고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테라스에서 나와서 요 아이들하고 인사를 하지만 내 카메라에 이제 영상에 이렇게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영상에 담지 못하는 날들이 많죠. 근데 요즘은 아이들이 너무 워낙 지금 예쁜 시기라서 많이 이렇게 담아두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거고요. 누다 보세요, 누다. 올해는 이렇게 빨간 모습을 못 볼 줄 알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잎이 풍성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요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누다. 그리고 매직잼 골드. 얘는 레티지아. 와, 이렇게 레티지아. 그리고 이제 여기 아이들 당인은 그렇게 별 매력을 못 느꼈거든요. 근데 그냥 이렇게 관심이 그렇게 많지 않은 아이였는데 그래도 이렇게 어김없이 물드는 계절이 오면은 이렇게 묵은 잎들이 떨어지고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리고 얘는 고스트 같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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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마커스, 마커스. 마커스. 제가 이제 이 샹그릴라 분갈이를 했죠. 좀 화분 작은 걸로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답니다.
그리고 요 아이, 루비 다나. 요 며칠 사이에 요 아이가 빨간색이 아닌 다홍색 정도 해가지고 엄청 예쁜 아이였잖아요. 근데 이제 잎이 이렇게 또 흐물흐물거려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다육이들을 이렇게 키우고 이렇게 촬영을 하는 도중에 그 아이가 가장 예쁠 때 모습이 있어요. 그럴 때는 많이 눈으로 보고 그리고 기억에 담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모습이 계속 유지가 되진 않거든요. 이거 보세요. 안에 로제트까지 다 이렇게 막 다홍색? 이렇게 예쁜 다홍 색깔로 물이 들었었는데 이제 잎이 이렇게 흐물흐물거려요. 이거는 이제 조금 있으면 떨어져 나가겠지만 조금씩 미워지기 시작하죠. 개몬스토. 이렇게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다육이들은 이렇게 그 자리 위치가 조금은 이렇게 바뀐 아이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아이들은 그냥 거좀 비슷비슷하게 아무 무탈 없이 잘 자라고 있답니다. 이 아프로디테도 다시 예쁘게 분갈이를 해주었어요. 이렇게 예쁘죠? 그 화분에다가 다시 이렇게 모아가지고 다시 분갈이를 해줬답니다. 얘는 이제 그릴라. 요 에이, 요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패스. 핑크베라. 핑크베라. 먼저 그 핑크베라를 키웠던 거는 저희 집에 놀러 온 손님한테 손님이 그 핑크베라를 이렇게 관심이 있어라 해가지고 제가 선물로 드리고 이번에 데려온 아이 이렇게 두 포트 합식해서 심었고요. 나머지는 다른 분갈이를 다 해주었답니다. 파랑새가 이제 빨간색으로 변했고요. 누브라.
그다음에 라피네. 요 아이는 아론스. 요 아이도 지금 이렇게 수형이 너무 막 이렇게 안 예쁘잖아요. 군생이어서 분갈이를 이렇게 해줬을 수도 있고, 이게 안 예쁘니까 이렇게 다시 요 아이도 분갈이를 해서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수형이 너무 안 예쁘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는 먼로. 아, 보세요. 그냥 오동통한 잎이 그 살찐 그런 잎처럼 보이죠? 오동통한 게. 아, 예쁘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올해 1월 달에 데리고 온 아이. 그래도 가을이라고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사과마리아 금. 저쪽에 있었던 아이 여기로 데리고 왔어요. 그래도 비싼 아이인데 자주 들여다보고 관심을 가져야겠죠. 사과마리아 금, 가이아 영국. 저희 집은 다육이들이 막 빨갛게 아이들이 물이 들어서 그냥 보고만 있어도 너무 예쁜 거 있죠. 네. 살구미인 금이, 여기 로제트가 이렇게 분홍색으로 변했어요. 여기 3종 세트 요 아이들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레드베리, 레드베리. 얘는 조이 같기도 하고 레티지아. 오, 요 아이가 핑크 스팟, 홍상생술, 오, 홍시, 홍시. 여기 핑크베라 여기에다가도 이렇게 세 포트 합식을 했답니다.
참, 요 아이가 샤이닝 펄인데 지금 요 아이가 단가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엑스플랜트에 들어가 보니까 2,000원이면 구입을 할 수 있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구입했을 당시에는 좀 비싼 아이였거든요. 그게, 날짜가 안 적혀 있는데 샤이닝 펄. 근데 지금 요 아이 정말 싸졌어요. 여기도 페트리시아, 페트리시아, 페트리시아. 아이고, 아이고, 끊어졌어. 샤이키, 루비 틴트. 루비 틴트가 이렇게 뭘 잎을 그냥 빨간 붓으로, 빨간색 그 물감으로 콕콕콕 찍어 놓은 것 같죠. 루비 틴트, 골든 글로우. 요 아이 루비의 네크리스 지금까지는 잘 크고 있어요. 이번에는 실패 안 할 것 같아요. 요 아이도 마커스, 요 아이 살구미 임금 대프, 올페, 올페, 로슈로아. 더 많이 컸나요? 로슈로아. 방울복랑금. 요 아이 물 줘야 될 것 같아요. 잎이 말랐어요. 그 다음에 원종복랑금. 물 한번 줘야 될 것 같아요. 청호. 이번에 바람 불어서 이렇게 쓰러졌답니다. 요 아이가. 그래서 다시 분갈이를 해서 이렇게 자리에 놨고요. 취설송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답니다. 바이솔, 웨비나. 웨비나가 지금 분갈이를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침에 보면 잎이 좀, 잎이 뭐라고 할까, 단단하지가 아니라 안 하고 이렇게 좀 흐물흐물해요. 그리고 여기도 바이솔. 야곱새니 이렇게 물들은 거 보세요. 야곱새니. 짠! 위에서 한번 비춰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합식한 거. 이게 레드와인이 아닌데.
이렇게 압식한 거, 이것도 다시 분갈이를 해준 거, 여기 또 밑에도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잎꽂이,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제 테라스에서 잘 크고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가면서 한번 전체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그 테라스에서 키우고 있는 아이들은 색깔이 막 울긋불긋하죠. 이렇게 여기가 끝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시래기 위에 그 선반 아이들. 이상 채다육이었습니다.